건강 톡톡입니다. 이제 독감이 유행하는 그런 시기가 찾아왔는데 지난달부터 독감 예방접종이 시작되고 있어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독감 백신을 맞은 후에 이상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보이면서 어, 백신을 좀 두려워하는 백신 포비아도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또 이 독감과 코로나십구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더 우려가 되는데요.
음.
그래서 오늘 건강 톡톡에서는 독감과 예방접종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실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종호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 이 겨울철에 달갑지 않은 소식이 바로 독감 유행 소식인데 일단 독감이라고 하면은 뭐 많은 분들이 독한 감기 이렇게 이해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아우, 네.
네.
이 독감에 대해서 먼저 짚어주시죠.
예. 그 말씀하셨다시피 저도 어렸을 때 그 어르신들이 겨울 오기 전에 독감 주사를 맞아야지 감기에 안 걸린다 이렇게 얘기해서 저도 그런 줄 알고
음.
<laughs> 예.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의과대학에 진학하고 나서 저도 독감의 정체를 알게 됐는데 당시 굉장히 큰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네.
예.
어.
음.
독감은 독한 감기의 준말이 아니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어, 사실 언제부터 우리나라에서 독감이라는 용어가 쓰였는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천구백 년도 초에 지금의 서울인 경성에서 이월에 영유아와 노인이 독한 감기로 사망하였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 당시부터 독한 감기를 독감으로 불러오다가 이후에 서양의학이 전파되면서 독감의 원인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알게 되었고 그 이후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로 인한 호흡기 질환 전체를 독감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어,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사람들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십니까?
경림 씨가 알죠?
어, 네.
예.
뭐
예,
네, 맞습니다.
인플루언서라고, 네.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인플루언서, influence라는 이제 동사, 어, 영향을 끼치다라는 말에서 온 것인데 이 influence의 라틴어 어원이 인플루엔자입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과거에서부터 얼마나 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영향을 많이 끼쳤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그 인플루엔자 이 바이러스 종류도 그럼 다양하게 있는 걸까요?
네, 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A, B, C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사람에게 감염이 되는 형태는 인플루엔자 A와 B 두 가지입니다. 음, 어, 인플루엔자의 겉단백은 H, 어, hemagglutinin의 H, neuraminidase의 N이 있고 이 H와 N의 조합에 따라 그 아형이 불려집니다. 현재 수년째 전 세계 유행 중인 인플루엔자 A는 에이치 쓰리 엔 투 그리고 에이치 원 엔 원 그리고 인플루엔자 B 중에서는 빅토리아와 야마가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 인플루엔자는 기본적으로 잠복기가 열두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정도로 짧은 편에 속하고 그리고, 어, 일반적인 감기와 좀 다른 증상이 있다면 두통, 구토, 그리고 이제 몸살 같은 호흡기의 전신 증상이 굉장히 좀 심한 편이고 그리고 이제 어린이와 그리고 노약자에서는 어, 합병증이 잘 사망, 잘 생긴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감기의 원인도 바이러스잖아요.
음, 네. 음.
예, 바이러스.
네. 어, 감기의 원인 바이러스죠. 예.
예.
음, 어, 감기의 정식 명칭은 급성 비인두염이고 영어로는 common cold라고 합니다. 어, 감기는 어, 바이러스로 인한 가벼운 호흡기 증상 전체를 일컫는 말로 어, 아이들은 콧물을 달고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만큼 이제 그 흔한 그런 호흡기 감염을 통칭하는 말이라 보면 됩니다.
음.
어, 감기의 가장 흔한 어, 원인은 라이노 바이러스로 대표되는데 이 rhino의 뜻이 자체가 코라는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콧물을 잘 만든다는 거죠.
음.
어, 이 밖에도 어, 현재 코로나 십구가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전부터 존재했던 인체 감염 형태의 코로나 바이러스도 감기의 원인 바이러스 중 하나고, 이 밖에도 엔테로바이러스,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알에스 바이러스 등 그 수가 수백 가지에 이릅니다. 그런데 이 수백 가지 중에 한 가지에 감염이 되었다 하더라도 나머지 거에 대해서 면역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음. 어.
어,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백신 만들려고 엄청 노력 중인 거 아시죠? 예,
네.
네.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백신을 다 하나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수백 가지의 바이러스를 백신을 다 일일이 만들 수 있기, 없기 때문에 현재, 어, 감기 백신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 그렇다면 독감 예방접종을 하면 독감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건 잘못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런데 다른 예방접종은 뭐 한 번만 맞으면 되는데 왜 독감 예방접종은 매년 맞아야 되는지 이것도 좀 궁금한데요.
음.
예. 어, 말씀하신 것처럼 독감 주사를 맞아도 독감만 예방되지, 예, 감기가 예방되지는 않습니다.
음.
마치 수두 접종을 하게 되면 수두가 예방되고 홍역 접종을 하게 되면 홍역이 예방되듯이 독감 주사, 즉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으면 인플루엔자만 예방되는 겁니다. 음, 인플루엔자는 이제 계절성이 뚜렷한 온대지방에서는 매년 겨울에 발생하는 패턴을 갖고 있고 온대지방에서는 연중 유행하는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인플루엔자 A는 십일월에 어, 발병이 시작되어서 이듬해 일월에 정점을 찍게 되고 그 이후에 감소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인플루엔자 B는 일월부터 유행을 시작해서 사, 오월까지 지속되고 그로 인해서 매년 겨울마다 A형 한 번, B형 한 번 이렇게 두 번 유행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인플루엔자는 매년 드리프트라고 하는 표면 항원의 소변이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표면 항, 어, 올해의 인플루엔자가 작년의 인플루엔자와 똑같은 표현형이었다 하더라도 소변이가 일어나게 되면 작년에 맞은 백신을 피해갈 수 있는 선택적 이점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는 북반구 기준 매년 여름에 전 세계 올해 바뀐 표현형을 알아내고 그걸 통해서 제조, 어, 백신 제조 회사들은 새로운 백신을 만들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매년 새로운 독감이 생겼으므로 새로운 백신을 맞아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네.
네.
근데 독감 예방 접종할 때 보면 독감 백신, 뭐 삼가 백신이다, 사가 백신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음. 음. 어, 네.
네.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어, 원래 인플루엔자 백신은 전부 삼 가 백신이었습니다. 어, 인플루엔자 A 중에 에이치 쓰리 엔 투 그리고 에이치 원 엔 원, 빅토리아, 아니, 어, 인플루엔자 B 중에 빅토리아 균주 이렇게 세 가지를 커버하고 있었는데 한 삼, 사 년 전부터 비, 어, B형 독감의 야마가타 균주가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는, 어, 사가 백신이 많이 개발되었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도 마찬가지로 현재 사가 백신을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까지는 삼 가 백신과 사가 백신의 가격 차이가 존재했기 때문에, 어, 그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는지 좀 고민이 있었는데 올해는 정부가 정책적으로 사가 백신을 이제 무료로 접종한 대상자를 많이 늘렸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올해는 거꾸로 사, 삼 가 백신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음. 아,
예.
어.
그렇군요.
예.
예.
어, 그리고 또한 독감 백신은 특이한 점이 있는데 어, 계란 노른자를 이용해서 생산을 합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계란 노른, 어, 왜냐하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자체가 유정란에서 번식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인데, 그래서 독감 접종 예진표에서도 다른 접종과는 좀 틀리게, 어, 계란 알레르기 유무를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과거에는 계란 알레르기가 심한 사람들은 접종을 받지 못했는데, 어, 또 최근에는 또, 어, 실험실에서 세포 배양을 통해서, 어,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만일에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으려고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본인이 계란 알레르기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계란 알레르기가 심하신 분들은 이런 세포 배양 백신을 선택하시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이 독감 예방접종을 맞고 사망했다는 소식이 보도되면서 이 예방접종을 좀 꺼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음.
또 오히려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면 독감에 더 잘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독감 접종을 좀 안 맞으려는 분들도 계신데 이 부분을 좀 명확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어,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독감 접종은 꼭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어.
어, 잠시 표를 보시면요. 올해 이제 독감 접종을 하게 되는 대상자가 나와 있는데, 어, 육십이 세 이상 어르신, 그리고 임산부, 그리고 생후 육 개월 이상 청소년은 무조건 접종을 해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이 밖에도 기저질환자나 만성질환자, 그리고 요양원 같은 단체시설 기거하시는 분, 의료인들은 꼭 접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사실 매년 수백에서 수천 건 정도 접종으로 인한 사망 사례가 보고는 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접종과 사망과의 인과관계가 확실하지 않고, 그래 간혹 가다가 아나필락시스라고 하는 중증 이제 사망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매우 확률이 희박합니다.
음.
그래서 그 희박한 확률을 이유로 독감 접종을 하지 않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어, 독감 접종을 하게 되면 사실 항체 생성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접종하게 되면 보통 이 주 후부터 항체가 생성되어서, 어, 일 개월 정도 평균적으로, 어, 접종 후 삼 주 정도면 항체가 생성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독감 예방 접종을 해도 백 퍼센트 항체 형성이 되는 게 아니네요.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어, 백 퍼센트 항체가 생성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감 접종 꼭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군집 면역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다른 접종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어, 군집 면역이란 특정 감염병에 대한 면역력을 가진 구성원의 수가 일정 수를 넘어가게 되면 해당 감염 질환이 퍼지기 어려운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어, 독감 접종을 받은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독감이 퍼져나가기 어려운 것과 같습니다.
음.
어, 비슷한 사례 요즘에 또 있죠. 현재 코로나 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 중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마스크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랬더니 전파가 줄어들었죠. 예,
음.
음.
그래서 독감 접종은, 어, 꼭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어, 특히나 어, 만일에 가족의 노인이나 영유아가 있는 집의 성인이라면은 필히 접종을 하셔서 그들의 방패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네.
네.
음, 네. 또 독감 하면 종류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뭐 스페인 독감, 홍콩 독감, 또 인플루엔자 조류 독감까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것들이 다 어, 이름만 다르고 같은 건지 아니면 종류도 다 다른 건지도 궁금해요.
네. 음.
네, 네, 전부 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맞는데 다 표현형이 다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입니다.
음, 네.
어, 스페인 독감을 예를 들면, 어, 천구백십팔 년도에 유행했던 독감을 말하는데 당시가 일 차 세계대전 중이었습니다.
음.
근데 일 차 세계대전 중에 전쟁터에서 사망한 사람이 팔백만인데 예, 스페인 독감 육 개월 동안 사망한 사람이 이천오백만입니다.
음.
예,
어.
예.
대단하죠? 예.
예.
어, 어, 이 아까 인플루엔자 A형은 겉단백인 H와 N의 조합에 따라 아형이 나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스페인 독감이 당시에 없던 아형 에이치 원 엔 원이 최초로 보고된 것이었습니다.
음.
비슷한 것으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홍콩 독감이 있었는데 당시에도 에이치 쓰리 엔 투로 세상에 없던 것이 새로 보고된 것입니다. 이처럼 기존에 없던 H와 N이 새로 재조합되는 것을 대변이라고 하고
음.
음.
이를 shift라고 합니다. 그래서 shift가 발생하게 되면은 독감의 대유행, 즉 팬데믹 사태가 발생되고 팬데믹이 일어나면은 전 세계적으로 아주 기록할 만한 사망률을 보이게 됩니다.
음.
어, 어, 인플루엔자 A는 어, 사람만 숙주로 삼는 게 아니라 조류나 돼지 같은 동물도 숙주로 삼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 사람에게, 어, 사람 독감 A형과 조류 독감 A형이 동시에 들어오게 되면 유전자의 재편성으로 인해 기존에 없던 새로운 독감, 즉 shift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것이 다시 대유행을 일으키는 거죠. 어, 이와 비슷한 사례가 최근에 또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 십구. 예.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에도 원래 박쥐에게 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전파되었고 그 간에 이제 변이와 적응 과정을 통해서 이런 신종 바이러스가 탄생한 한 것입니다. 어, 이렇듯이 이 사실 이종 간의 이런 접촉은 앞으로 피해야 되는 게 앞으로 보건학계의 숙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에 굉장히 예, 벌벌 떠는 것처럼 이렇게 신종 독감 바이러스가 나왔을 때 그 당시에도 굉장히 이 독감에 대해서 예, 무서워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지금은 다행히 독감 치료제는 개발이 돼서 우리가 <laughs> 독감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안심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네. 음. 음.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어, 이천구 년도에 신종플루가 발생하면서 전 세계에 알려진 오셀타미비르가 대표적인 약입니다. 어, 사실 이 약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개발됐는데, 어, 독감 환자 전부가 먹으라고 개발된 약은 사실 아닙니다.
예.
음.
독감에 걸렸고 죽을 것 같이 심한 합병증이 있는 사람들이 먹게 만들어진 고가의 약이었는데, 어, 신종플루가 발생하면서 이 약이 이제 유명해지게 된 것입니다.
음.
음.
네.
어, 이천구 년도에 조류로부터 기인한 shift가 발생하였고 그로 인해서 인플루엔자 에이치 원 엔 원 피디엠 공구, 즉 신종플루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대변이가 일어나면은 큰 사망률이 발생한다고 했는데,
예.
네.
예, 이 해가 바로 그 대변이가 일어난 해입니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오셀타미비르가 많이 처방됐는데 당시 의료계에서 걱정도 되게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약이 대규모로 처방이 된 적이 없어서 아직까지 보고되지 않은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뭐 간혹 가다가 환각이나 환청 같은 부작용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안전한 약으로 이제 사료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가장 흔한 부작용이 구토인데 오 일 동안 복용하게 되는 오셀타미비르, 어, 기간 중에 첫째 날 보통 제일 많고 확률은 이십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음.
네.
하지만 참고 복용하면은 보통 둘째 날부터 그 증상은 없어지니까 꼭 복용을 완료하시는 게 좋고, 특히나 오 일간 복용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오셀타미비르는 복용을 중단할 경우에 내성이 잘 발생합니다. 그럼 다시 대, 대체할 수 있는 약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꼭 오 일 동안 복용을 완료하시길 권고드립니다. 어, 최근에는 페나미비르라고 하는 주사 형태 약도 개발되었으니까 이렇게 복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런 것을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예.
어, 특히나 이번 겨울에는 독감과 또 코로나십구가 동시에 유행할 것 같아서 많이 걱정스러운데요. 이럴 때 어떻게 대비를 좀 해야 될까요?
어, 독감과, 독감과 코로나 십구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긴 합니다.
음.
음, 독감은 잠복기가 열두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으로 짧은 편이고 코로나 십구는 이틀에서 십사 일로 매우 긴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독감은 콧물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 코로나 십구는 콧물을 동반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하지만 그 이외의 증상을, 어, 그 임상 양상과 진찰 갖고 의사가 판별해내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음. 예.
그로 인해서 검사를 통한 감별이 꼭 이루어져야 되고, 어, 현재 정부에서 호흡기 전담 클리닉한 제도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 제도가 활성이 되어서, 어, 사람들이 독감 검사와 코로나 십구 검사를 쉽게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자, 이번에는 가족 여러분이 보내주신 시청자 질문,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죠.
네.
아, 요즘 누가 기침이라도 하게 되면 코로나십구가 아닌지 독감은 아닌지 걱정을 하게 되고 혹시 옮을까 봐 무섭기도 합니다.
음. 네.
보통 독감은 어떻게 전파가 잘 되나요?
음.
네. 독감이라고 뭐 특별한 전파 방식이 따로 있지는 않고 뭐 기본 현재 코로나 십구처럼 일반적인 호흡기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이 에어로졸로 감염이 됩니다.
음.
따라서 현재 이미 잘들 하고 계신 마스크를 쓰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다음 질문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는데 독감에 걸린다면 최소 며칠 동안은 집에서 쉬어야 할까요? 혹시 친구들에게 전염이 될까 걱정이 돼서요 라고 질문을
음.
네.
주셨어요.
전염이 안 될까요? <laughs> 네,
<laughs> 네.
될 수 있겠죠.
물론 전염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독감이라고 판정되면 못 가고요.
음.
사실 지정 전염병 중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제도적으로도 가면 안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제 그 질문을 많이 받는데 언제 가도 되냐라고 하는데
음.
어.
기본적으로 오셀타미비르 기준으로 했을 때 또 페나민 기준으로 말씀드려도 똑같은데 접, 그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은 어, 그걸 다 완료를 해야지 전염성이 없어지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 일 동안.
작년에 새로운 가이드라인이 나오긴 했는데 어, 삼 일 정도 복용을 하였고 발열이 사십팔 시간 동안 없으면은 전염성은 소실된 것으로 본다라고 봐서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독감과 예방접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지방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이종호 소아청소년 건강 전문의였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